뜬구름 잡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기준의 비중이 가장 높은 건 로열티고, 네, 우리 회사에 오랫동안 관심이 있구나가 몇 문장에서 드러나요.
로열티, 로열티.
저도 사실 그때는 너무 귀찮고 이거 왜 해야 돼?
음.
뭐 사실 집에 앉아서 인터넷 검색하면 다 아는 정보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가 이제 면접관으로 갔잖아. 면접 볼 때 어떠한 플로우로 예를 들어서 지원자들 자소서부터 면접 평가까지 어떻게 해?
아, 이력서를 사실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다 읽을 수가 없거든요.
아니, 이력서가 진짜 많이 들어와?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근데 이제
아니, 어떻게 보면은 너희 기업은 어떻게 중소기업이잖아, 지금.
그죠?
그치?
스타트업이라 아는 사람 많진 않아요.
어. 음.
그럼에도 사실 많이 들어오긴 해요. 제가 인사 업무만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력서를 다 꼼꼼하게 읽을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본업 있으니까.
근데 본업이 있으니까 사실 인사는 부수적인 특수한 업무고, 그래서 어쨌든 300, 400개를 다 읽을 수가 없으니까 저 나름대로 거르는 기준이 있는데 회사 언급이 꼭 있어야 돼요. 회사 언급이 없으면 이제 뭐 지원 동기나 뭐 입사 후 포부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이 회사에 들어와서 무슨 업무를 나중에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저는 기본 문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네네.
음. 아, 기본으로 써야 되는데. 어, 어.
그러니까 저희는 자유양식이거든요. 그런 게 없어요, 질문지가.
음.
그래서 대부분 사람인이나 잡코리아로 대부분 지원을 많이 하는데 질문지가 없다 보니까 그냥 마음대로 막 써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언급이 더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질문지가 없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자유형식으로 써도 그래도 지원동기나 입사와 뭐 회사의 로열티는 보여줄 수 있는 걸 좀 써야 된다 그거잖아.
네. 그거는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러니까 면접관은 기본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거를 안 하는 친구들 많다는 거지.
네네. 네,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대부분 신입을 뽑거든요.
음,
저희는 중고 신입을 뽑거나 경력은 잘 안 뽑는데
아, 중고 신입을 뽑아?
중고 신입도 뽑긴 하죠.
어, 그치.
그러니까 커리어가 있는 사람들이 신입으로 지원하면 그래도 뽑긴 하죠.
음. 근데 뽑긴 하는데 신입하고 약간 다른 점은 뭐야? 네가 딱 봤을 때, 중고 신입들은, 음,
확실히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요. 아, 내가 여기 파트에 지원을 해서 입사를 하면 무슨 일을 하겠구나가 꽤 유사해요.
어,
근데 이제 신입들은 그냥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이제 지원하면 뜬구름 잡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네네.
자소서 들어왔어. 자소서에서 면접으로 네가 올려보내는 애들 있잖아.
제가 올려보내죠. 네네.
그럼 어떤 애들을 주로 올려보내는 거야? 봤을 때.
네, 첫 번째가 그 회사 언급이 있거나 아니면 직무 이해도가 있거나.
회사 언급, 그리고, 음. 그럼 직무 이해도들 예를 들어서 자소서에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표현하면 그게 아, 얘가 좀 이해가 있구나.
네. 경험을 쓰는데요, 대부분. 뭐 예를 들어 중고 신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업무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자기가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이 직무에 내가 경험으로서 쓸 수 있겠구나를 적는 사람들을 올려요. 뭐 예를 들어 저희는 제가 어쨌든 MD 직무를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 비품 관리에 대한 경험을 적으면 사실 그거는 직무 이해도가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경험을 적더라도 탈락시키고 뭐 업체 관리를 해봤다, 상품 업로드를 해봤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그게 MD로서의 어떤 하는 역할을 알고 그걸 중점으로 내가 뭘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당연히 관심이 있어 보이는 거고.
네, 네, 그죠, 그죠.
근데 그냥 뭐 한번 대충 회사 이름 언급했지만 <laughs> 예를 들어서 직무 이해도가 전혀 없으면
네네. 없으면 또 오히려 또 탈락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기준이 막 하나가 이건 아니고 기준을 여러 개 해서 거기에 다 부합하는 사람을 올리는 건데 기준의 비중이 가장 높은 건 로열티고, 네,
음, 그치. 로열티, 로열티. 그 로열티 면접관으로서 기억나는 것 중에 어떤 친구들이 그 자소서를 썼을 때, 아, 이 친구 로열티 진짜 이 정도면 괜찮다.
네네, 네.
그 기억나는 거 혹시 있어?
그러니까 이 정보까지 알아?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네.
우리 회사 이 정도까지 알아? 이런 거.
네, 네네. 유튜브에 치면 브랜드 언급이나 대표님도 막 출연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치면 나와요.
응, 응,
유튜브나 이런 걸 치면 나오는데 저희가 전개하는 라인이 여러 개 있는데 패션 회사니까 캐주얼 라인, 조금 포멀한 라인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거기에 대한 명칭들이 있거든요.
응. 어,
근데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언급을 하면서 네, 저는 뭐 캐주얼 라인을 좀 더 확장시키겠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면 이거는 사실 알기 쉽진 않거든요.
아,
뭐 검색하면 나오긴 하지만 모르는 정보.
관심이 없으면은, 그 너희들만의 용어잖아. 그들만의 용어를 알고 있다는 거잖아.
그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런 게 조사하면 나오긴 해요.
음, 음,
조사하면 나오지만 되게 조사를 열심히 한 티가 많이 나잖아요.
음,
그런 단어 선택이나 단어 선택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티가 나요. 이 사람, 우리 회사에 오랫동안 관심이 있구나가 진짜 단어 선택이나 몇 문장에서 드러나요.
딱, 음, 다 드러났지.
이게 저도 사실 몰랐는데 제가 취준생일 때는 갑자기 막 공고 떠서 일주일 동안 막 리서치하고 막 스크랩 하는 거랑은 달라요.
어, 그치.
확실히 티가 나요. 오랫동안 그 기업을 좀 관심 있게 본 사람들은 다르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12주 Life Reboot Camp라고 하는데 그때 아무튼 수업하면서 그때 너도 FA500 하지 않았어?
아, 했죠, 했죠.
그치?
했죠. 은행 그 방문해가지고 기록
그때는 네가 은행이었으니까 은행 방문 많이 했었지.
했죠.
근데 여기에서도 쇼핑업계에서도 그 용어를 이제 우리는 지금 FA5050이라고 하는데 쇼핑업계에서도 이게 굉장히 필요하지 않아?
네. 네네.
현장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네가 만약 면접관이야.
네.
아까 지금 얘기한 대로 이 지원자들이 우리 제품 라인이라든가 트렌드라든가 그런 것도 결국 현장 가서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것도 생각해보고 막 그렇게 하면 그런 것들 나중에 자소서나 면접에서 어필하면 괜찮지.
네네. 네. 네네. 그죠. 저는 뭐 이제 패션이니까 대부분 패션 하는 데들은 쇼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매장이 있잖아요.
아, 쇼룸. 어.
매장을 같이 운영하니까 사실 거기 가서 스태프분들과 대화 몇 마디만 나누면 사실 다 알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음,
저는 이게 당연히 면접 보기 전에 현장 방문하고 이제는 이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제는, 그치.
네.
저도 사실 그때는 너무 귀찮고 이거 왜 해야 돼?
음.
뭐 사실 집에 앉아서 인터넷 검색하면 다 아는 정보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직원분들하고 몇 마디 나누는 게 훨씬 더 밀도가 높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예 면접 일정을 알려주면서 매장 한번 꼭 방문하고 와라라고 해요, 저희는.
유니클로가 비슷하네.
아, 그런가요?
어, 유니클로도 무조건, 어.
네, 무조건 매장 방문해서 오고 브랜드에 궁금한 거 세 가지 정도 준비해서 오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좋아.
네네.
서로 시간을 주죠.
네네. 그럼에도 안 갔다 오는 사람들 많긴 해요. <laughs> 네네. 진짜 아예 하라고 면접 준비물로서 현장 방문하고 오세요라고 하지만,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안 하고 면접 가는 건 뭐야 도대체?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냥 간절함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간절하면 티가 나지.
정말 사실 자소서만 보더라도 티가 엄청 나죠.
응, 응. 근데 이제 면접 훨씬 더 심한 거고.
근데 대부분 자소서를 간절한 게 티가 나면 면접도 그렇고 자소서에서 그게 안 드러나면 면접도 똑같아요, 사실.
응. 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자소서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저도 지금 회사에 지원을 할 때 저희는 아무래도 그렇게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잡코리아나 사람인 그런 채용 공고를 올릴 수 있는 사이트에 공고를 올리거든요. 플랫폼에.
어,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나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데 채용 공고를 올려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지원서를 메일로밖에 못 받거든요.
음,
그래서 잡코리아나 사람인 같이 채용 사이트에 이력서를 넣은 사람하고 다이렉트로 이메일로 넣은 사람은 또 다르죠.
음,
이메일로 넣었다는 건 애초에 저희를 팔로우하고 있다는 거니까.
그치.
네네.
근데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그렇게는 또 많지 않지 않아?
진짜 많지 않은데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자소서도 잘 써요.
그치.
네네.
그러니까 열정이 있는 거잖아.
네네네.
내가 막 그 과정에서 찾아서 이 회사 정보 찾아서, 그치.
네. 네네. 그리고 눈에 더 훨씬 띄고, 네.
아, 그게 확실히 뭐 꼭 면접관입장이 아니라 그냥 회사 생활 해보면 그게, 어,
몰랐는데 그렇더라고요. <laughs> 저도 사실 면접관을 제가 할 줄 알았겠어요?
그치. 몰랐지.
네.
그럼 자소서 쓸 때 아까 회사 로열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결국은 또 로열티야, 이게.
네네. 네네.
로열티에 관심이 없으면 이게 직무에 대해서 형식적으로만 아는 거지, 뭔가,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일을 너무 잘해도 정말 핏한 사람인데도 바로 업무에 투입할 수 있는 사람이다로 저희 회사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 금방 나가요.
그치. 그런 사례가 언제 있었어? 뭐, 욕심쟁이님이 면접관을 했을 때 가장 나름대로 그래도 좋은 스펙을 갖고 있던 친구가 대략 어느 정도 스펙이었어?
네네. 네. 한 번은 이제 그래도 꽤 대기업, 패션 대기업 경험이 있던 사람인데 저희 회사에 지원을 했어요.
어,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다운그레이드인데, 그러니까 위아래를 굳이 나누자면 대기업에서 좀 더 스타트업 쪽으로 오는 케이스가 사실 많지는 않잖아요.
희한하네? 오, 어, 어, 어.
아무래도 급여도 줄고 복지 같은 것도 줄 텐데.
그치. 어, 응, 응.
그래서 아, 우리 브랜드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면접을 받고, 근데 실제로 직무 이해도도 있으니까 한번 어쨌든 그 사람을 최종으로 붙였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냥 다른 회사를 갔어요.
아, 진짜? 응, 응.
저희가 네, 합격을 했는데.
합격을 줬는데.
그러면 어쨌든 저희도 어쨌든 불합격 통보를 다 돌리고 그런 상황에서 공고를 그럼 다시 올려야 돼요.
음, 음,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음, 음,
시간도 많이 날리고. 그런 사례가 있고 나서 그런 커리어도 사실 많이 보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왜?
음.
에 대한 검증을 되게 많이 해요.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지?
내가 생각,
에 대한 검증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그게 더 이제 더 중요해지는 거구나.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로열티를 되게 중요하게 보고. 그러니까 사실 일이야 신입이니까 들어와서 그냥 가르치면 되는 거고, 중고 신입도 사실 들어와 오더라도 신입이랑 똑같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적응하는 데는.
응.
그냥 조금 더 빠를 뿐이지.
응. 조금 더 빠를 뿐이다.
네, 네, 적응이 조금 더 빠를 뿐이지 그냥 제가 느끼기에 회사 입장에서는 중고 신입도 그냥 신입이에요.
어. 음,
그럴 거면 그냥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함께 오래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게 되더라고요. 뭐 다 이렇게 뭐 1년 동안 가르쳤는데 나가면 회사 입장에서도 손실이잖아요.
음. 그치.
네네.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네가 이제 면접관으로서 처음 했을 때는 이제 빨리 오면은 현장에서 빨리 뭔가 또 성과도 낼 수 있겠고 해서 뽑아놨는데 합격시면 나가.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는 뭐 스펙도 중요하지만 더 로열티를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래서 완전 면접관 처음 할 때는 진짜 이제 스펙 위주로 보고 이 사람이 네, 바로 업무 역량이 있는지 이런 거를 봤는데 지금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거 말고 중요한 게 로열티나 사실 인성적인 부분이나 네.
아, 스펙 위주로. 음. 또 이 영상은 또 누군가 시청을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게 본인들이 이제 경험이 없으면 이게 되게 또 그냥 단어로만 꽂힌다고.
네네. 네.
뭐 그냥 로열티 그냥 그 단어 하나만 뜯긴 거야.
아, 그래서 네네. 네네네.
과정이 없으면.
그냥 관심도인 것 같아요. 기업에 대한 관심인 것 같아요.
관심도라는 게 되게 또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게 뭐 너랑 나랑 관심도가 뭐 너는 레벨 5인데 나는 레벨 2잖아.
네.
근데 레벨 2인 애들도 자기 관심 있다고 생각해.
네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나는 뭔가 보여줬는데 이게 안 된다고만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단 말이야.
네네. 네. 네. 음. 아, 근데 그건 있어요. 당연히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레벨 5지만 그 면접자를 볼 때 레벨 5를 기대하진 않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레벨 2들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도 사실 위아래가 있잖아요.
아, <laughs> 맞네.
네. 근데 그게 엄청 티가 많이 나요.
그럼 일단 자소서를 쓸 때 지금 중요한 건 면접관 입장에서 이제 이런 거고, 로열티만 잘 표현하더라도 사실 괜찮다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네. 네. 저는 그게 진짜 70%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치? 왜냐면 나도 내가 제일 강조하는 게 지원동기, 입사 후 포부, 그 다음에 이제 1분 면접에서 1분 자기소개, 뭐 이제 이런 거거든?
네네. 네. 네. 네네. 그죠. 네.
자소서도 그렇고.
네네.
근데 이제 취준생들 입장에서는 자소서를 쓰더라도 막 모든 문항에 다 힘을 n분의 1로 다 투여해. 뭐 성격의 장단점, 뭐 예를 들어서 막 그런 것도 있잖아.
아, 네네. 네.
그 조직적인 문화, 팀워크.
네. 네네. 네.
물론 다 잘 쓰는 게 좋은데 일단 우선순위는 나도 그거하고 나도 비슷하거든.
네. 네네. 근데 저도 어쨌든 금융권을 준비를 했었잖아요.
그치?
그게 물론 4년 <laughs> 전이긴 한데, 근데 그때 돌아보면 경험을 녹이고 이런 문항들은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대부분 뭐 우리 회사 들어와서 뭐 할 거냐, 왜 지원했냐, 뭐 아니면 뭐 요즘 트렌드에 대한 뭐 네, 뭐 은행에 지금 이렇게 변화가 하고 있는데 너가 와서 뭐 할 거냐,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결국에 돌아보면 다 회사 관심도에 대한 질문지였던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렇지. 그때도 그랬지. 트렌드에 대한 거. 어. 음, 맞아. 아, 맞아.
그래서 뭐 내가 뭐 아무리 은행 인턴을 했어도 질문에 생각보다 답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저 인턴 했습니다.
음.
이거 한 줄밖에 못 적고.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내가 요즘 얘기하는 경험 포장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A라는 경험을 하더라도 누군가는 목적 없이 그걸 하면 그냥 그 경험만 띡 한 줄만 나열해.
네네. 네네.
근데 예를 들어서 너희 회사에 지원했어.
네.
막 너희 회사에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쇼핑에 진짜 관심도 많아.
네. 직접 구매해보고. 네.
그런 애들은 근데 그 경험 한 줄 쓰는 게 아니라 그 경험에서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뭘 얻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파생적으로 나오는 거잖아.
네. 네네. 네. 그죠.
근데 그게 이제 면접관 입장에서 보면은 그게 다 티가 나는 거잖아.
되게 엄청나죠. 사실 면접자도 긴장을 하는데 면접관도 똑같이 긴장을 하거든요.
어, 긴장해, 면접관?
저도 이제 긴장을 하죠. 어쨌든 처음 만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 사람을 좀 면접 한 시간 보는데 저희는 이제 다대 1로 보거든요.
음, 음,
면접자 혼자 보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어쨌든 한 시간 동안 많이 알아야 되니까 되게 이 사람을 풀어주려고 노력을 해요. 캐주얼하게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네, 이 사람의 본 모습을 알기 위해서.
진짜 생각을 끌어내려고. 참, 재밌다.
네,
본 모습을 알려면 진짜 면접이잖아. 잠깐 멈추고, 면접 얘기해보자.
네, 네.